오늘은 시편 사십육 편 말씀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시편 사십육 편은 예루살렘 성이 큰 무서운 일을 당하고 극도의 위험 중에 놓였을 때 하나님의 기적적인 능력으로 보존되었던 사실을 기반으로 지어진 시입니다. 그 사건은 앗수르 왕 산헤립의 손에서 예루살렘이 구원된 사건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그토록 특유한 방법으로 주신 그 구원을 찬양하면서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안심하고 자신을 맡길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려움을 갖지 말고 자신이 치르고 있는 전쟁 중에서 보살피고 보호해 주시는 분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면 원수들에 의한 공격으로부터 안전한 중에 계속적인 보호를 받게 될 것을 의심하지 말도록 권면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소란을 진압시키는 것이 하나님께서 가지신 그분의 특별한 직무이기 때문입니다. 시인은 먼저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진 후 그것을 경험한 자들이 고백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에 대한 깨달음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충분히 보호하실 수 있으며 그 백성이 그 보호를 기대할 만한 넉넉한 근거를 주시는 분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환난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부분은 원어 성경에는 복수로 쓰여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고난이 자기 백성을 괴롭게 할 때마다 하나님은 때에 맞추어 우리를 도우시기 위하여 찾아오시고 우리가 궁핍을 느낄 때에 결코 부족하지 않으신 분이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교회를 보존하시고 보호하심에 있어서 특별한 관심을 기울이고 계시다는 것을 교회가 분명히 알 만큼 그들을 향해 일하고 계십니다. 이어서 시인은 이 절과 삼 절을 통해 신실한 자들이 두려워할 이유가 없음을 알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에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은 언제나 자기 백성을 구원하여 주실 준비를 갖추고 계실 뿐만 아니라 그 누구도 당해낼 수 없는 능력으로 무장하고 계시기 때문에 성도들은 전혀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자녀들이 위험을 당할 때 죽음의 두려움을 이기게 되는 것은 그들이 죽음을 비웃고 우습게 여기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하신 도움이 자기들에게 두려움을 주는 모든 악들보다 더욱 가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시인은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소망에 대한 참되고 바른 증거가 무엇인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온갖 일들이 심히 혼란하여 하늘이 크게 무너져 내리는 것 같고 땅이 제자리에서 옮겨지며 산들이 그 기초부터 갈라질지라도 우리는 마음속에 고요와 평온을 지속적으로 가지게 된다는 것이 그 증거입니다. 온 세상이 모두 파산지경에 있음에도 우리 마음이 계속 동요하지 않고 불안에서 떠나 있다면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에 하나님께서 받으셔야 하는 존귀를 드리고 있는 증거가 됩니다. 이어서 시인은 하나님 안에 있는 성도의 안전과 평화의 모습을 노래합니다. 사 절입니다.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사람들은 자신들이 세운 방벽이 태풍을 막아줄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하지만 그것들을 무력하게 만들어 폐허로 만들어버리는 것을 우리는 매년 뉴스를 통해 봅니다. 이와는 달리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자신을 맡기는 자들은 세상이 볼 때에 그들이 갖가지 손상을 당하게 되어 있고 그들에게 임하는 공격을 격퇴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오히려 그들은 안전한 가운데 편히 쉽니다. 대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 절에서 설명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의하여 보호를 받고자 한다면 우리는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다는 사실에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안전하기를 원하는 모든 희망은 하나님이 함께 계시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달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소원을 가지고 끈질기게 재촉하는 대로 서둘러 우리를 도와주시지는 않지만 언제나 적합한 때에 맞추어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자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신다는 진리를 분명하게 드러내십니다. 이스라엘은 앗수르의 산헤립의 군대가 죽임을 당하고 도망간 일을 겪으면서 이 사실을 경험했습니다. 시인은 그때의 일을 회상하며 이렇게 진술하고 있습니다. 육 절부터 구 절입니다. 문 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심에 땅이 녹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 그가 땅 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산헤립은 엄청난 군대를 이끌고 예루살렘을 공격해왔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그때와 같이 교회의 원수들이 교회를 황폐하게 하고 멸망시키기 위해 무서울 만큼 많은 떼를 이끌고 왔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소리를 내심에 그들은 녹아서 사라져버렸습니다. 이런 사실로부터 우리는 지극히 값진 위안을 얻습니다. 온 세상이 우리를 대적하여 일어나서 그들의 격해진 분노로 모든 일을 혼란스럽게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호의를 베풀고 계심을 보이는 순간 그들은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의 실패의 모습을 시인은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한편 시인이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라고 한 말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하나님의 일을 깊이 생각하도록 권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하나님 안에 충분한 도우심과 안전이 있음을 아는 사람은 백 명 중에 한 명도 있기 어렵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대해 전혀 소경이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믿음을 강하게 해줄 최상의 수단을 향하여 고의적으로 눈을 감고 있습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섭리로 인정해야 될 사실들을 운명이나 우연으로 돌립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내려주신 것을 자기가 열심히 일해 얻은 것이라 생각하거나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을 다른 데에서 나온 것으로 인정합니다. 이런 이유로 시인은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산헤립의 침공으로부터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라는 것을 와서 확인해 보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덮치려던 모든 환난과 어려움이 물러났던 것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모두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황무지로 만들어버리신 것입니다. 그러기에 시인은 대적자들에게 다음과 같이 선포합니다. 십 절입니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믿는 자들을 치려는 대적자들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싸우고 있는 대상이 연약한 인간이 아니라 그들을 자기 백성 삼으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대적하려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고 조용히 입 다물고 있으라는 것입니다. 만일 그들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공격하면 하나님의 권세는 유대 땅과 같은 좁은 곳 안에 갇혀있지 않고 어느 땅에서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시기 위해 그 손을 들어 그들을 치실 것이며 그 일은 하나님에게 결코 어렵지 않은 이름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인은 하나님이 친히 택하신 그 백성과 교회를 보존하고 지키시기 위한 충분한 무기와 힘을 갖고 계심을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